자, 일산동고 기출문제 분석입니다. 자, 난이도가 이제 어떻게 됐었는지, 어떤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되었는지, 어떻게 하면 시험을 잘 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초점을 맞춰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시험의 범위는 2단원 이제 물질과 전기장인데, 전자기장인데, 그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저희가 이제 전기력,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 그 다음에 반도체와 다이오드, 자, 그 다음에 전류에 의한 자기장, 자, 자성체, 전자기 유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수능에서 우리가 이제 준킬러 문항에 해당하는 그런 문항이 있는데, 2단원에서 이제 준킬러 문항이 이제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2단원에서 전기력과, 자, 그리고 이제 전류에 의한 자기장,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이제 집어넣자면 전자기 유도까지가 3학년 이제 수능에서 준킬러 문항으로 나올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내신 시험을 볼 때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 전기력과 전류에 의한 자기장과 전자기 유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시험 준비를 할 때 이 세 가지 부분을 다른 부분에 비해서 더 힘을 줘가지고 시험 공부를 한다면 좋은 점수를 좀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산동고에서 이번에 이제 1등급 컷은 100점이라고 이제 예상이 되어지고, 1등급 컷에서 이제 볼 수 있을 만큼, 자, 시험이 그렇게 이제 어렵지는 않았다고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객관식으로 24문제가 나왔는데, 자, 이제 그렇게 이제 눈에 띄게 뭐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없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만약에 어려울 수 있다라면 아까 말했듯이 전기력이라든가 뭐 전류에 의한 자기장, 뭐 전자기 유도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려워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특별하게 이제 어려운 문제가 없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이제 어디서 나왔는지 제가 이제 살펴보니까 교과서 유형의 문제에다가 이제 수능 특강 2점짜리에 해당하는 그런 문제가 이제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그 학습에 대비가 되었다면 충분히 시험을 잘 볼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시험은 이제 어디서 나왔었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교과서 유형의 문제와 수능 특강에서 문제만 이제 출제가 되었다라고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시험을 좀 더 이제 잘 볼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지냐면, 준비를 하실 때 지금 이제 일산동고 같은 경우는 1학기 때도 그랬지만 중간고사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가 쉬웠지만 100점이 조금 이제 많으니까 이 기말고사에서 시험이 좀 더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일산동고에서 100점이 5명 정도 있다 그랬으니까 분명히 이제 기말고사에서 시험이 좀 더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좀 더 우리가 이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중간고사 시험은 준비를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 특강 문제로 이제 기본적으로 처음에 1순위로 잡아야 되는 게 이제 수능 특강 문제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23년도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22년, 21년, 그 다음에 20년. 자, 이 순서대로 시험, 이제 수능 특강 문제를 우리가 이제 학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만 풀지 마시고, 한 번 푼다고 해서 그게 이제 뭐냐면, 자기께 이제 되는 게 아니니까, 같은 문제를 한 번 풀지 말고, 그 같은 문제를 한번 풀었으면 두 번째는 틀린 보기를 옳게 고치고, 세 번째는 예를 들어서 객관식 문항을 주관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풀어보고, 그래서 같은 문제를 이제 반복적으로 다른 유형으로 풀어보는 게 시험을 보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수능 특강에서만 문제가 나온다 그래가지고 이것만 이제 풀면 안 되고, 자, 2학년 모의고사 기출과 3학년 모의고사 기출도 같이 이제 풀어서 어떤 이제 새로운 문제가 나왔을 때 그 문제를 이제 풀어볼 수 있는 적응력을 키우는 게 뭐냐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어떤 도움이 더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반드시 뭐냐면 이 문제에 대한 학습이 끝났으면 모의고사를 통해 가지고 시험을 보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시험을 볼 때 꼭 50분 내로 시험을 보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좀 더 단축을 해가지고 남은 시간을 확보해서 검토하는 어떤 시간을 우리가 가져서 틀린 문항을 반드시 찾는 연습을 하는 그런 어떤 연습을 해야 100점을 맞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일산동고 기출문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